교도관들을 24시간 심부름꾼처럼 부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요거 좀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양교도상이죠. 지금 그때 서울구치소장으로 있을 때 사실상 윤석열에게 24시간 누구든 접견할 수 있도록 허용도 했고요.
네.
시간의 접견은 물론이고 전담 교도관들 7명을 배치를 했다라고 합니다. 현직 교도관이 지난 4월에 올립니다. 여기에는 글을 올릴 수 있는 사람이 현직 교도관밖에 없어요. 충격적인 게 직원들을 3부제로 24시간 동안 윤석열 수발을 들도록 지시한 근거가 무엇이냐. 책임자는 누구인지 조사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헌재 윤석열이 출석을 할 때마다 현직 교도관이 외부 미용사 손질 의혹, 그리고 CCTV 없이 4개의 혼거실 여러 명이 쓰는 방을 혼자 사용했다는 의혹, 허가받지 않은 차량의 구치소 진입 여부와 같은 윤석열 수감 생활 동안 벌어진 비비 의혹들을 조목조목 지적을 하면서 자체 조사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정당국이 국회 감사에서 온갖 수모를 당하고 예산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제대로 캐려면은 당시에 수용 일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 수용 일지를 작성하지 않았어. 반드시 작성을 해야 돼요.
교도관은 주요 업무 처리 내용 및 인계 사항 등을 교정 정보 시스템에 입력해야 한다.
반드시 해야 되거든. 왜 작성하지 않았나 봤더니 경호처에서 엄청나게 압박을 가했다는 거예요. 김성훈이가 대장으로 있을 때. 이거 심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